안녕하세요. 라벤더다육 놀이터입니다. 아프리카식물 포이소이금입니다. 공기정화식물이기도 하며 파키피튬 속의 다육식물로 건조에 강하여 초보자들도 키우기 쉬워요. 잎장 가운데는 연녹색과 잎장가에는 황금색 풍륜이 고르게 물들어 환상적입니다. 잎장이 두껍고 빳빳하고 색의 조화로움에 싱그럽고 건강합니다. 목대가 울퉁불퉁 돌기가 있고 자라면서 잎이 떨어지면서 목대가 굵어지며 목대가 굵은 식물은 화분 가장자리로 물주면 좋아요. 황금색이 없는 일반 포이소이도 있는데 이왕이면 황금색이 있는 포이소이금으로 키워보시기를 추천해요.